안녕하십니까. 긴토켠입니다. 오늘은 다크 소울 2 스콜라에서 가장 쓰레기 같은 무기 탑10을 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주인장의 개인적인 주장을 바탕으로 제작된 영상이므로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시리즈 전통 폐급 무기인 채찍이다. 일단 폐급으로 선정하긴 했으나 쓰임새가 확실한 무기라고 생각한다. 약공격으로 채찍을 길게 늘려 공격하는데 모션 value가 높다고는 할 수 없겠으나 스콜라에서 마주하기 껄끄러운 산성 항아리나 독석상 같은 함정 요소들을 중거리에서 제거하기 아주 편리하다. 또한 시리즈 내에서 유일하게 치명 모션이 존재한다는 점도 무시할 수 없는 장점이다. 어디까지나 메인으로 활용한다는 전제에서 체급이 낮을 뿐이지 보조적인 수단으로는 상당히 유용한 무기이다. 오늘날 엘든링에서는 채찍이라는 무기군이 존재하긴 하지만 이전 시리즈만큼의 쓰임새는 없다고 봐야겠다. 거지같은 내구도를 지닌 옛 기사의 긴 도끼와 옛 기사의 도끼창이다. 단순 데미지 측면에서는 엔간히 평균적인 위력을 가진 무기인데 내구도가 18, 20이다. 쫄몹 두 마리 정도 잡으면 내구도 4분의 1을 까먹는 기적을 볼 수 있으며 그렇게 내구도 적다는 작업 무기들도 어지간해도 이 무기보다 두 배는 좋게 넘는다. 그래도 걔네는 DPS라도 막강하니 망정이지만 넌 뭔데? 아무렴 걸핏하면 수리분말을 꼬라박아야 하는 뒤져버린 범용성으로 최악의 무기 중 하나로 선정하게 되었다. 오늘날 엘든링에서는 내구도라는 개념이 사라져서 비슷한 느낌으로 거지 같은 무기는 사라졌다고 볼 수 있겠다.
사용감이 거지같은 큰 도끼낫이다. 스펙 자체는 어찌저찌 괜찮은 무기인데 공격 모션이 도끼낫 형식의 모션이다. 이 도끼낫 모션이 얼마나 구리냐면 일반 대낫 모션과 비교하자면 선딜이나 후딜이 매우 느린 단점이 있다. 심지어 2타까지 연계하면 뒤로 살짝 물러나면서 베어내는데 첫타 리치를 체감하고 사용하다가 후속타 연계에서 공격이 빗나가는 상황을 겪게 된다. 이런 면에서 사용감이 굉장히 저질스럽고 내구도 또한 30이라서 진짜 여러모로 뺨싸다고 마려운 무기이다. 오늘날 엘든링에서의 낫 무기군은 대낫 형식의 모습으로 통일되었다. 다행이다. 태생 장비만도 못한 하급병사의 도끼다. 도적 태생으로 스타트하면 hand axe를 기본으로 장비하고 있는데 그보다도 저열한 성능을 지닌 무기이다. 일단 데미지도 후달리는데 무게까지 더 무겁고 내구도까지 밀리는 성능을 지니고 있기에 어디까지나 컬렉션용 아이템이다. 오늘날 엘든링에서는 없어야 된다. 제발. 지팡이 겸 무기인 마술의 양날검이다. 마력 어둠 복합 속성의 무기인데 강공격으로 마술을 시전할 수 있는 특이점이 있다. 당연하게도 지팡이를 따라올 만큼 강력한 수준은 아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느 정도로 차이가 벌어지는 것일까? 그만 알아보자. 마술을 쓰자 하니 위력이나 영창 속도가 폐급이라 마술 측면에서는 메리트가 없는 편이고, 그렇다고 변질해서 쓰자 하니 지팡이 취급이라 마법 변질이나 어둠 변질밖에 되지 않는다. 심지어 암술은 활용 불가능인데 어둠 변질이 존재하다는 것이다. 결국에는 마력 변질로 활용해야 하는데 그렇다고 변질하게 되면 모든 물리 보정치가 사라지고 순수 지력 보정만을 갖게 된다. 더욱 작같은 점은 자체 인챈트가 안된다. 더더욱 개같은 점은 왼손에 장착하면 마술 위력이 떨어진다. 진짜 뭐하는 새끼일까? 오늘날 엘든링에서도 마술 겸 무기가 있다면 카리아의 마술검이라는 무기가 있지만 이딴 쓰레기와 비교될 만큼 쓰레기는 아니기에 빨리 넘어가자. 화염구를 발사하는 불을 뿜는 창이다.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특수 공격으로 화염구를 발사하는 기능을 지녔다. 뿜는다기보다는 뱉는 느낌이다. 심지어 내구도 소모까지 미쳐 돌아간다. 아무렴 대체 뭐가 어떻길래 쓰레기라는 거냐 라고 할 수 있겠다. 아직이다. 화염 변질이나 인챈트를 통해서 위력을 더욱 증폭시킬 수 있다. 아직이다. 화염 기수 반지까지 착용해 준다면. 아직이다. 근접해서 무기 데미지까지 겹쳐 맞춘다면. 아직이다. 쌍수로 활용한다면 화염구를 2개 발사할 수 있다. 아직이다. 쌍수 모두 풀강의 인챈트까지 더해준다면. 그만 알아보자. 오늘날 엘든링에서는 있으면 재밌었을 것 같긴 하지만 화염을 발사하는 무기는 딱히 없는 것 같다. 거미줄을 발사하는 거미의 어금이다. 강공격 시전 시 거미줄을 발사하는데 거미줄에 피격당한 대상은 움직임이 둔해진다. PVE에서 통용되는 기술인지는 불명이나 인간형 대상에게 피격하면 느린 구르기로 제약이 걸린다고 한다. 문제는 회차에서의 성능인데 깡데미지나 보정치가 매우 저열하고 강공격 쓰임새도 없을 뿐더러 강공격의 내구도 소모량이 10으로 내구도가 40인 무기로서 4번의 강공으로 무기가 망가진다. 그래도 고검 무기인지라 공격 속도는 매우 빠르고 간결하다. 오늘날 엘반풍에서는 프레이자는 여전히 짜증난다.
국민 쓰레기 무기인 부러진 직검이다. 전사 태생의 태생 장비이며 이름부터 아주 형편없는 무기인지라 깡데미지나 보정치가 처참한 무기이다. 그럼에도 어떻게든 쓰겠다고 한다면 무명 변질을 권장한다. 그런 다음 버프와 인챈트를 발라주면 어찌저찌 무기 구실은 하는 편이다. 오늘날 엘든링에서도 낡은 직검이라는 무기가 있다. 말이 필요 없는 작업용 후크다. 애초에 작업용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는데 왜 무기로 쓰는지는 이해할 수 없지만 아무튼 무기다. 일단 무기 스펙부터 살펴보자면 미친, 이렇게 답대가리 없는 무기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무명 변질하여 활용해야 한다. 더군다나 손톱 무기라서 쌍수로 활용하면 상당한 DPS를 보이는데, 그런데 어째서인지 같은 손톱 무기와 쌍수 활용이 불가능하며 결국에는 양잡으로 쓰거나 후크만을 쌍수로 써야지만 이도류 활용이 가능하다. 뭐 쌍수로 쓰면 어찌저찌 딜은 나온다. 근데 누가 이딴 무기를 두 개나 얻어서 풀강하고 쌍수로 쓰냐는 말이다. 근데 알고 보니 그게 나였다. 시발, 오늘날 엘든링에서는 찾아보고 싶지 않다.
What are you? What are you?
어머니의 힘이 느껴지는 가정부의 국자다. 착용 시 기량이 1 감소하는 대신 생명력과 지구력이 1 상승하며 적응력이 무려 2나 상승한다.
뭐 그렇다. Tooltip을 읽어보면 대놓고 챌린지용 아이템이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데 굳이 tooltip을 안 보더라도 무기 스펙을 보면 단번에 알 수 있을 만큼 쓰레기 같은 스펙을 지니고 있다. 여느 쓰레기 무기가 그렇듯 무명 변질을 해준다면 저열한 위력을 어느 정도 커버할 수는 있으나 내구도가 미친 10이다. 스트레스 받을 거야. 얻는 법은 간단하다. 첫 시작 지역에서 그리운 향나무라는 고급 아이템을 사용하고 앞서 물가에 있는 하마 두 마리를 잡아주면 이못벌점으로 보이는 닭장녀가 보상으로 국자를 쥐어준다.
May they bring forth the old women long.
겨울이었다. 오늘날 엘든링에서는 요리에 일가견이 있는 NPC라면 불량배 형님이 있다.